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혜송입니다.
선생님, 저희가 오늘 좀 또 무거운 질문을 좀 가져왔어요.
왜 그래? 자꾸 무거운 거 갖고 오나 가벼운 거 좀 갖고 온나?
제가 좀 신뢰를 무릅쓰고
죽겠다. 계속 실례해야 돼. 내 익하다가 뭐 무당 모가지 날라가 싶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저희 지금 대한민국 정치사에 있는 가장 뜨겁고 논란이 많은 인물이죠.
<laughs>
이재명 대표의 그에 따른 그림자, 바로 사법 리스크, 그에 대해서 좀 궁금해가지고 제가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러 왔어요.
아, 내가 또 갑자기 우리 장군님을 불러야 되겠네.
네.
법에 빠삭한 우리 장군님. 자, 내가 봤을 때는 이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보기 이전에 이재명 씨 사주팔자가 의해 보면은 신에서 딱 봤을 때는 타고나기를 이 사람은 시시비비에 항상 말려가 있는 그런 사주를 타고났잖아. 우리가 다 알다시피 말도 잘하고 똑똑한 그런 사주를 갖고 있지만 그 이놈의 혀가 셋째 혀가 화근이 될 때가 있어.
네.
이 사람 사주의 천살과 관살이 동시에 다 같이 들은 팔자거든.
네.
그래서 이거를 평생 풀이해보면 구설과 이 칼날에서 사는 그런 팔자라는 뜻이거든.
네.
정치적으로 성공할 팔자지만은 절대로 조용히 살 팔자는 못 된다.
음. 아.
누군가의 고의적으로 이 사람을 엮는 것도 있고 스스로 화를 만드는 경우도 있어. 이게 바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의 뿌리가 아니겠나, 나는 그런 생각이 든다.
음. 아. 선생님, 그러면은 2025년 이재명 대표는 사법적으로 어떤 흐름에 놓여 있을까요?
자, 우리 이재명 이 대표님의 2025년 을사년에 이 사화의 기운이 정말로 강하게 작용하지. 사화는 혀의 기운이거든.
네.
말하고 기록하고 증거 남기고 고발당하고 판결받고 이 모든 게 이 셋째 혀에서 시작됐다고.
네.
그래서 말에서 말로만 끝나. 특히 이재명은 지금 도화살도 있지, 사주 자체가 관재살도 덜덜하지. 그런데 딱 하나 좋은 게 천을귀인이 붙었단 말이야.
네.
하늘에서 돕는 해운년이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사실 뭐 줄줄이 엮기가 가는 거는 않겠지만은
네.
오히려 정신적으로 골병 든다. 그런 해운년이다. 이 을사년이. 몸은 자유로우나 언제든지 정치적에서는 작두나를 놀듯이 늘 위태위태해.
네. 음,
생명은 늘릴 수는 있을지 몰라도 고비가 세네 개 또 남아있다.
어, 네, 그렇다면 좀 너무 신뢰되는 말씀이지만 정말 구속 가능성이 있을까요?
자, 솔직히 말해야 되겠지?
예.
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운으로만 보자면은 극단의 선택은 피해간다.
어,
자, 말해서 정말해서 신에서 오는 이 운기로 봤을 적에는 철장 신세는 면한다다.
어,
그리고 그 대신 사람이 이런 게 있어. 우리가 하나를 받으면 하나를 잃듯이 대신 정치적으로 사망 선고에 가까운 이미지 훼손은 분명히 있고, 그로 인해서 배신수가 따라온다.
네. 음,
어떤 식으로든 한번 크게 무너지는 운세는 지나갔다 사실은.
네.
자, 2025년 6월 전후로 본다면 중대한 결정 아니면 판결 나올 기운은 보여.
네.
그때는 결정이 솔직한 말로 정치적으로는 무죄야. 법적으로는 절반은 유죄다. 난 그래 생각한다.
어,
자, 말하자면 살아도 죽은 거고 죽어도 살아있는 그런 희한한 운이지.
음,
이 사람 정치 안 했으면 벌써 잡히다갔지.
어,
성질나면 출세해라. 출세해갖고 흔들어라. 의자에 앉아야지 뭐. 우리같이 평민은 벌써 잡히다갔겠지.
네.
구속은 피하되 구설은 끝나지 않는다다.
선생님, 그러면은 그 이재명 대표 주변 사람들도 좀 궁금해요. 과연 이 이재명 대표와 주변 사람들의 관계가 어떨지, 배신자가 있을지 좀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격동의 세월을 보내고 있다. 이재명 이 대표님도. 오늘은 아군이요, 내일은 적군이요, 오늘은 적군이 내일은 아군이 된다.
음,
그래서 명확히 있다. 다 이재명 이 대표의 이 원래 운이나 여러 가지 사주를 풀이해보면 반한살이 있어가지고 그나마도 좀 덜한데, 왜 보면 이 사람이 날이 가면 갈수록 이 하반기 쪽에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등 돌린디. 한번 봐봐라.
음,
왜 보면 입에 해같이 놀던 자가, 왜 보면 나하고 으쌰으쌰 동지로 여겼던 사람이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도 지 혼자 살겠다고 먼저 입을 열고 또 구설을 만들고 비밀을 탄로나게 만들고 할 수도 있다. 지금 현재에도 그거 봐, 그 누구야? 그거 저 민주당이 그거 가 누구 그거 요즘 찌그러졌잖아 그거.
네. 정청래.
정청래 봐라.
네.
그것도 마찬가지고.
네.
조심해야 될 인물은 오래 함께한 사람보다는 최근에 들어온 사람이 오히려 자기한테 훨씬 낫다.
음.
자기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을 때 그때 임시임시 서는 사람이 좋다.
네. 음.
자, 우리 신령님 수에서는 편안하게 넘어갈 그런 세월은 앞으로 10년간은 못 된다.
음.
자, 배신의 이 시기를 보면은 빠르면 5월달이고 늦으면 또 한 번 더 오는데 9월에 또 나타난다.
네. 배신자가요? 음.
분명히 나타난다.
그러면 사법 리스크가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된다면 이재명 대표는 다시 정치적 회복이 좀 가능할까요?
그거는 불가능하다.
아, 네.
왜냐하면은 이미 신뢰를 잃은 사람이다. 운이 받쳐주고 판을 잘 짜가지고 높은 데까지는 지금 현재 있을 수는 있겠지만 살아도 산 게 아니고, 정말로 먹어도 먹는 게 아닌 그런 형국에 살아간다고 나는 본다.
음,
자, 이 사람은 2인자에서 1인자로 올라가는 그런 형국도 없지 않아 있다.
네.
항상 조용하게 그림자처럼 앉아 있었는데, 살쾡인 줄 알았는데 이게 호라이야.
음,
그래서 권력을 잡고, 근데 이 권력을 한두 사람이 만들어준 게 아니다 말이야. 제왕은 혼자 되는 게 아니야. 옆에서 만들어줬어, 이 사람을. 그래서 이 사람은 사람한테 떠받쳐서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이다.
음,
그리고 사법 리스크가 정리된다면 한숨은 쉬겠지.
음,
하나의 물에 빠졌던 어떤 몸이 숨을 쉴 수가 있을 것 같다.
네.
그리고 의해 보면 막 이 장맛비 같은 이 짱대비가 보슬비로 바뀌는 거는 분명하다.
음,
이 정리가 된다면 아마도 이 사람은 정면 승부할 것이다.
음,
분명히 뒤에서 지금도 많은 후일에 어떤 설계를 하고 있지만 이 사람이 즉흥적으로 마치 주술사처럼, 정치의 주술사처럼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많다.
음.
네, 그러면은 선생님이 만약에 보셨을 때 이분이 어떻게 회복이 가능할지 아니면 선생님이 어떤 조언을 해주실지 좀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현재 이 컨텐츠를 찍는 오늘날에는
네,
자, 지금 4월달이지. 지금은 아무리 돈을 쓰고 뭘 해도 소용없다. 자, 지금 이 이재명 씨도 지금 조상에서 발동이 좀 나가 있고 산바람도 지금 일어가 있는 형국이야.
네, 네.
첫째는 조상의 묘를 좀 정리해야 된다. 나는 무속인이야.
음,
정치인이 아니고. 그래서 무속적으로 봤을 때는 조상의 묘를 좀 정리해야 된다. 그리고 조상한테도 많이 매달려야 되고.
음,
자, 서울 아닌 남쪽으로도 좀 집이나 이럴 때 좀 외곽지로 가는 게 좀 좋고, 그래 이동수가 있다고 봐야 되지.
네,
지금 현재는 그렇다는 거야. 지금 현재 사는 데가 예를 들어 경기도 같으면 서울로 옮기는 게 좋겠지.
음,
그래 이동수가 있어서 그래.
음,
자, 의해 보면 이 사람은 너무 도심에 있는 것보다는 약간 외곽지에 있는 게 이 사람한테는 도움이 많이 된다, 사실은.
네, 어,
그리고 5, 6월 달쯤 되면은 말을 좀 줄이고 쓸데없는 말을 하지만 침묵해야 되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다고 보고, 의해 보면은 말 잘못하면 적이 더 많이 생기고, 오히려 감옥하고 침묵에 좀 가까운 어떤 쪽으로 좀 가면 이 운도 생기가 좀 돈다고 봐야 돼.
네, 네, 음,
자, 이 우리 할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을 내가 옳다고 소리 지르는 사람은 끝내 외롭다.
네. 그러면은 이재명 대표라는 인물은 사법 리스크로 끝날 것 같은데 그 속에 더 복잡하고 더 깊은 흐름이 있는 듯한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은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우리 피디님 굉장히 예리하시네. 맞아요. 이재명 이 대표님은 좀 어떻게 보면 신이 실험한 사람이 아닐까. 내가 무당이다 보니까 그 생각도 들고, 참 여러 가지 시련도 많고 그만큼 들풀처럼 강해지기도 하고, 하지만 강한 자는 끝이 강하지 않다.
아,
항상 조심하고 자중하고, 조상을 좀 똑바로 잘 모시면 좋겠고, 형제, 부모 형제 우득하게 살면 하늘도 돕고 땅도 돕는다.
음, 음,
의하든 간에 참 상하 나중 앞뒤 좌우를 잘 살펴주면 이 사람은 길이 열린다.
어, 선생님, 그러면 오늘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알아보겠고요. 오늘도 시원하고 영검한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